이 사진은 일본의 전함 공고를 천구백삼십일 년에 찍은 것입니다. 처음엔 전함이 아닌 순양전함으로 천구백십일 년에 착공해서 천구백십삼 년에 취역했고 취역 후 이십 년이 거의 다 되어가는 지금 이 모습은 한 번의 개장을 거친 후입니다. 공고는 천구백 년대 초반 일본 해군의 야심작으로 이후 태평양 전쟁에도 참가하는데 이 함의 건조와 관련해 일본 내에서 이후 큰 사건이 하나 벌어지게 됩니다. 과연 무슨 일인지 여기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진행하면서 급속히 군비를 증강시킵니다. 하지만 아직 일본 기술로 여러 무기와 함정, 군사 설비 등을 만들 수 없어서 이들을 구입할 수밖에 없었고 일본에서 무기를 구입하던 당시 대표적인 회사가 독일의 지멘스였습니다. 참고로 이때는 일 차 대전 이전이어서 당시 독일은 독일 제국이었습니다. 당시 지멘스사가 요코하마에 지사를 두고 있었던 모양인데 지멘스 요코하마 지사의 지배인이 일본인 요시다 슈키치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시다의 조카딸이 당시 일본 해군 함정 본부의 조선 중감이었던 스즈키 슈지의 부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지멘스 요코하마 지사는 일본 해군과 연결되었고 경쟁사들보다 입찰에 관련된 정보를 먼저 얻을 수 있어서 일본 해군 통신, 전기 장비 등을 거의 독점적으로 납품했다고 합니다. 지멘스는 그 대가로 일본 해군 장교들에게 금품을 상납했습니다. 당시 이와 같은 관행이 널리 퍼져 있었고 일본 해군이 런던의 은행에 영국인 명의의 차명 계좌를 가지고 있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때 일본 해군과 지멘스의 유착관계로 피해를 본 경쟁업체는 대표적으로 영국의 비커스와 암스트롱 윗워스로, 비커스는 쓰시마 해전 당시 일본 기함이었던 미카사를 건조했고 암스트롱 윗워스도 천팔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일본 해군 함정 열두 척을 건조한 바 있는 회사였습니다. 때는 천구백십삼 년이었고 당시 지멘스 도쿄지사에 칼 리터라는 직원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지멘스가 일본 측에 뇌물을 써서 계약을 따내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이 사람이 이런 뇌물에 관한 서류들을 챙겨서 지멘스 도쿄 지점장 앞으로 협박 편지를 보냅니다. 그 협박 편지의 내용은 자기에게 돈 이만 오천 엔을 주지 않으면 불법으로 뇌물을 제공했다는 사실을 공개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멘스 도쿄 지점장은 이 협박을 거절했습니다. 당시 지멘스는 일본 노동자 일 인당 한 달에 오십구 엔을 급료로 지불했다고 하니까 리터가 요구한 돈이 상당히 큰 돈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리터는 협박이 거절되자 이 서류들을 다른 사람에게 팔았는데 그 사람은 로이터 통신 도쿄 특파원 앤드류 풀리였습니다. 리터가 서류들을 얼마에 팔았는지는 밝혀지지 않았고 곧 독일로 귀국해버렸습니다. 이후 풀리 기자는 지멘스 측과 연락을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며 천구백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지멘스가 서류들을 오만 엔에 풀리로부터 구입했고 요코하마에 있던 독일 영사관에서 지멘스 측이 서류들을 불태워버렸습니다. 앤드루 풀리가 처음에 얼마에 서류를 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당시 지멘스는 해군뿐만 아니라 육군에도 뇌물을 뿌렸는데 육군 전신소 하나를 건설하는데 만 오천 엔의 뇌물을 공여했다고 합니다. 이전에 언급한 일본인 지멘스 노무자 한 달 급여 오십구 엔을 생각해보면 이것도 엄청나게 많은 돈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뇌물 관련 서류가 사라지면서 비밀이 숨겨지고 사건이 일단락되는 듯 보였으나 여기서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시 독일 제국의 첩보기관이 이런 일들을 전부 파악하고 있었고 칼 리터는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통해 독일에 들어오자마자 체포되었습니다. 칼 리터는 공갈에 관련된 죄로 기소되었다는데 지멘스의 뇌물 공여가 실제 있었던 일이므로 정상 참작이 되어 이 년형을 선고받습니다. 하지만 독일 법원은 이 사건을 재판하면서 지멘스의 뇌물을 받은 일본군 장교들의 이름을 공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베를린발 로이터 통신이 이 일본 장교들의 이름을 공개했는데 먼저 해군 함정본부 제사 부장 후지이 테루고로 해군 기관소장, 그리고 함정본부 부원이었던 사와자키 히로타케 대좌였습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자 일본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틀 뒤인 천구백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 일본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당시 야당이었던 입헌 동지회의 시마다 사부로 의원이 이 신문기사를 인용하면서 정부와 해군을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당시 일본 수상은 해군 대신을 지낸 제독이었던 야마모토 곤베였는데 해군 군비 확충을 위해 증세를 추진했고 이에 상당한 저항이 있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계속 해군의 부패상을 특종 기사로 보도했고 일본 해군의 주축이 된 사스마 벌에 대한 비난까지 합친 군중 소요 사태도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월 칠일 후지 소장과 사와자키 대좌가 검거되어 군법회의에 회부되었고 이월 십일에는 중의원의 야당연합이 야마모토 내각 탄핵 결의안을 제출합니다. 이것이 부결되자 분노한 군중들이 의사당에 난입하려다 무력으로 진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한 조사가 계속되면서 또 하나의 뇌물수수건이 드러났습니다. 처음에 소개되었던 순양전함 공고. 처음에는 주포로 십이 인치 포를 탑재하기로 계획하고 착공 일 년 전인 천구백십 년에 영국 비커스와 암스트롱사가 입찰에 참가합니다. 하지만 명확하지 않은 이유로 주포가 십사 인치로 바뀌고 암스트롱사보다 대구경포에 더 전문성이 있는 비커스사의 십사 인치 포가 채택됩니다. 주포와 마찬가지로 함의 건조도 비커스가 맡게 되었습니다. 일본 기록에는 공고의 건조에 대해 경쟁사들을 제대로 평가하기 전에 일본 해군이 이미 비커스사로의 발주로 기울어 있었다고 말합니다. 일본은 공고와 함께 동급함 세 척을 더 건조할 계획이었는데 일본함 공고만 영국에서 건조하고 나머지 세 척은 일본에서 건조하며 공고가 건조되는 영국에 일본 해군 기술자들을 파견해서 기술 이전을 받고 포탑 기타 일체의 선체, 기관 등의 도면도 비커스로부터 받기로 합의되었습니다.
일본은 동급의 히에이, 키리시마, 하루나를 일본에서 건조하면서 일본의 군함 건조 기술을 세계 일류급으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숨겨진 속사정이 있었습니다. 다시 천구백십사 년 일본 지멘스 뇌물 사건이 계속 조사되고 있습니다. 사건 조사 중에 다른 회사가 연관된 사실이 하나 밝혀지는데 영국 비커스사의 일본 대리점 역할을 했던 미쓰이 물산의 중역 이와하라 켄조가 공고를 비커스에 발주시키기 위해 해군 고위 장성에게 뇌물을 준 혐의로 구속됩니다. 조사 결과 당시 해군 함정본부장이었으며 쿠레 진수부 사령장관이었던 마츠모토 카즈 중장이 비커스로부터 약 사십만 엔의 뇌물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제 해군의 뇌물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일본 귀족원에서 해군 관련 예산 칠천만 엔을 삭감하기로 결정했고 다음 회계연도 예산안 합의에 이르지 못하자 야마모토 곤베 수상이 결국 물러나게 됩니다. 오월에는 야마모토 수상과 당시 해군 대신이었던 사이토 마코토가 예편되었습니다. 결국 지멘스사의 의혹으로부터 시작해 최신의 순양 전함까지 뇌물 사건이 퍼졌고 현역 사령장관인 해군 중장이 개입된 것이 밝혀지면서 내각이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해군 군법 해결과 마츠모토 중장은 징역 삼 년에 추징금 사십만 구천팔백 엔, 후지 소장은 징역 사 년 육 개월에 추징금 삼십육만 팔천 엔, 사와자키 대좌는 징역 일 년, 추징금 일만 일천오백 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중형을 받은 것은 이 세 명이 전부였고 총리 대신과 해군 대신이 물러나는 선에서 종결되었는데 천구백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부터 일 차 대전이 발발한 것도 그 이유 중 하나이며 결국 산업계와 군부의 유착 구조를 완전히 파헤치는 데는 실패하게 됩니다. 사건의 실체가 드러난 것은 공고가 취역한 이후였고 비커스사는 자랑스럽게 자사 광고 전단에 공고의 모습을 넣게 됩니다. 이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는 음모론적인 관점도 하나 있는데 사건 당시 추밀원 의장이었던 야마가타 아리토모는 조슈번 출생으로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고 당시 해군 세력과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에는 군부 대신 현역 무관제라는 것이 있었는데 내각의 육군 대신 해군 대신을 현역 장성만 맡게 한 것으로 군부가 자기 맘에 안 들면 내각 구성을 아예 막을 수도 있었습니다. 해군 출신의 당시 총리 야마모토 곤베는 천구백십삼 년에 이를 폐지했고 육군에서 요구했던 이 개 사단 증설안도 반대한 데다가 야마가타가 의장으로 있던 추밀원의 정원을 감축하면서 대립했습니다. 야마가타는 독일을 방문해서 당시 독일 황제 빌헬름 이 세를 만난 적도 있었는데 당시 빌헬름 이 세는 일본 해군의 공고급 순양 전함을 독일 동양 함대의 위협으로 보았고 서로 이해관계가 일치한 야마가타와 빌헬름 이 세가 사건을 일으켰다는 설도 있습니다. 이 뇌물 사건이 일어날 당시에 일본의 검사총장도 이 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당시 독일 법원이 외교 관례에 맞지 않게 사건 기록에 등장한 일본 해군 장교의 이름을 언론에 공표해버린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탄생부터 우여곡절이 많았던 공고는 이후 전함으로 개장돼서 태평양 전쟁에 참가해 싸우다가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미군 잠수함에 어뢰 맞아 침몰했습니다.